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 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시청자분께서 14토벌에서 15토벌 향사수분께서 문의를 주셨고, 자, 일단 도피하기 전 스펙이고 이게 굉장히 스펙이 너무 좋아요. 한 1트 만에 깰 것 같은 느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 물약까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도핑이 되어 있는 스펙이군요. 한번 클리어하고 스펙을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갑니다. 정말 손쉽게 1트 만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 좋고, 항열도 이거 오토로 바꿔놓을게요. 오토로 바꾸고 1692, 500 중반 맞는 데미지는 좀 아프네요. 이게 phase가 빨리 넘어가면 좋은데 지금 방금 빗방이 떴죠, 스킬. 지금 또 스킬 빗방 떴고, 스킬은 빗방이 있어도 일반 평타는 빗방이 없습니다. 체력 지금 14,500. 이제 스르스르 이제 phase가 넘어가야 되거든요. 해피 사격, 뭐야, 해피 공격인가? 저거는 좀 아낄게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스턴기 딱 걸렸을 때 풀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딜 로스 좀 덜하죠. 자, 한번 쓰고 한번 또 쓰거든요. 한번 또 안 쓰네. 오케이, 일단 씹어주고 물어뜯기 패턴 좋고요. 그리고 근거리보다 원거리가 이 꼬부기 잡을 때 좀 좋은 게 좀 무빙하기 좀 편하다는 점. 두 번 물어뜯겼고 큰일 났다. 이제 조금 체력 관리를 좀 할게요. 그리고 캐시물리 하나 먹어주고, 다음 phase가 넘어가면 독장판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독장판이 한 번 더 나왔을 때 일정 체력을 좀 유지를 해줘야 수월합니다. 한 대 맞아주고, 아이고 이거 못 피했다. 오케이. 이제 슬슬 이제 독장판을 한번 쓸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조금 거리를 벌릴게요. 지금 좀 위험하거든요. 와, 따 방금 조금 위험하긴 했죠. 3분 50초. 독장판 한번 나오고 씹어주고 다시 들어가주고. 피해 없을 때는 이렇게 독장판 한번 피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돌진기 패턴 두 번 나오죠. 한번 썼고, 왜 두 번 안 쓰지? 원래 페이지 넘어갈 때 뭐야, 돌진기 패턴 총 두 번 쓰긴 했었는데 뭔가 좀 다르네요. 일단 다행인 거는 지금 딜 충분하고 스킬이 빗방 뜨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다는 점. 조금 거리 벌려놓고 올 때쯤 딜 좀 넣어주고 한번 씹어주고. 물어 뜯어주고 패턴. 여기서 체력 3000까지만 유지하면 돼요. 물어 뜯겨주고 오케이. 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너무 좋아요. 오케이. 패턴 한번 더 나왔고 충분하네요. 스무스하다. 지금 체력 3000 계속 유지 중이죠. 그리고 딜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고. 좀 거리 벌려서 좀만 더 때려주고 물어 뜯겨주고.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곧 있으면 잡혀요.
HP가 부족합니다.
클리어. 47초 남기고 clear. Good. 1트 만에 클리어. 자, 본주님 15토벌 클리어 축하드리면서, 자, 지금 현재 스펙이 도핑한 스펙이고요. 지금 명중이 780, 그리고 지금 스킬 명중이 지금 427이고요. 지금 무기공격 증폭이랑 스킬 피해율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방어는 피해저항 286이었는데 왜 274? 방어 스펙은 현재 이렇게 됩니다. 혹시나 토벌 못 깨고 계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시면 토벌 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원 등록 KKOKKO0906#2342 후원 등록 해주시면 7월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후원 등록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